하늘채 대표 이현숙입니다. 이렇게 큰 집 이야기를 계속 앞에서 하셔가지고 뒤에 작은 아파트 기죽어서 어떡하시라고 저를 이렇게 1차에다 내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작은 마을의 작은 아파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11년부터 에너지 절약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는 4년 동안 전 주민이 참여하는 에너지 절약 마을이었고요. 15년도에 이웃 주민과 함께 실천하는 운동으로 에너지 자립 마을로 재탄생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사업에서는 저희들이 에너지 절약을 하면서 해보고 싶은 것들이 많았는데 그전에는 못했던 것들을 자립마을을 통해 가지고 텃밭도 갖고 보고 홍보용 부채도 만들어서 자립마을과 아파트 홍보를 많이 하였던 것 같습니다. 하반기 사업에서는요, 저희 아파트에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견학이나 축제 이런 것들을 넣었는데요. 제 스스로가 그 마음에 너무 부담이 많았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잘할 수 있을까 굉장히 걱정을 해서 하반기로 밀어놨던 거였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해보지도 않고 먼저 겁을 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반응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탄소 마을을 견학을 했는데요. 지역 난방 설치가 된 바이오매스 센터를 저희가 가봤습니다. 여기에는 그 나무 분쇄를 해서 중앙 난방식으로 열을 떼서 지역 난방에 온수와 난방을 하는 거였는데요. 한 360톤의 연간 나무를 활용할 수 있는 그 규모였고요. 주민들 78가구가 1년간 줄인 양이 한 40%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저희들이 그걸 살펴보고 수차 발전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풍력을 이용해서 뻐꾸기식이 돌아가는 것도 보고, 주민들이 자립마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산촌에도 이런 마을이 있구나 하고 굉장히 신기해하시면서 공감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덤으로 친환경 농작물이라 그래서 들깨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사오셔가지고 좋아하시고, 그 근처에 있는 8호 근처에 있는 산소 둘레길을 갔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면서 자립마을이 최고다 그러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축제를 했는데요. 저희가 찾아가는 홍보도 있었지만은 축제를 해보니까 찾아오는 홍보가 아니더라고요. 점심때를 맞춰서 했기 때문에 인근 사무실이나 주유소나 많이 오셔가지고 태양광을 세워가지고 거기에 대해서도 물어보시고요. 저희 아파트 그 다음에 인근 이런 시상받은 이런 것들을 홍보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물어보고 계셨어요. 친환경 만들기, 차 만들기고요. 절약왕 시상식을 처음에는 저희 상반기에는 에너지 상품권을 했는데 하반기에는 음식물을 좀 줄여보자 해서 음식물 짤순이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저 짤순이를 짜면은 음식물도 줄어들고 저희가 지금 음식물 퇴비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효과를 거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환경 강의를 드렸는데요. 평상시에 저희 주민들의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 또 어떤 면을 궁금해 하시는지 이런 거를 제가 좀 귀담아 듣고 있던 부분을 잘 활용해서 제가 여러 군데 가서 강의를 들어오고 가장 우리 마을에 적당하다, 가장 잘 맞을 것 같은 선생님을 초빙해서 강의를 드렸는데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에너지 절약 5년을 하다 보니까 저희 마을이 달라진 부분들은요, 자부심이 참 많이 생기셨습니다. 그래서 마을 이야기를 원고로 써서 원고료를 받으시기도 하고요. 저 끝에 그 부분이 이제 그분이 원고료 받으신 글입니다. 재밌게 잘 쓰셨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 퇴비 만들기가 있는데요. 요거는 지금 우리 주민들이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세요. 이전에는 다 음식물 그냥 버리는 걸만 생각했는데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발효를 시켜도 신기해 하시면서 자랑도 많이 하시고 이웃 주민들이 오시면 보여주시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는 이 퇴비 만들기를 좀 더 많이 해서 이웃 아파트에 좀 나눠줄 생각입니다. 이 사진은, 물음표 놓은 사진은 무엇으로 보이시나요? 저희 아파트가 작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장 감출 수 없는 부분이 쓰레기장이었어요. 근데 주민들이 아파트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다 보니까 이 쓰레기장이 너무 보기 싫었는데 외국 독일 갔다 오신 분이 화분을 큰 걸 하나 찍어 오셨는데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저희 아파트에 맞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 봤습니다. 예쁘죠? 위에는 생화가 자라고 있습니다. 한번 오셔서 보시면 참 예쁩니다. 저희가 5년의 활동 성과를 보면은요, 11년도에 시작을 했지, 그때는 대기전력 잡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뭔지도 하나도 모르고 코드 뽑기 시작이었는데요. 그 다음에 그렇게 했더니 12년도에 이렇게 줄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상금을 500만 원을 받아서 지하 주차장 교체를 하여서 13년도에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200만 원 상금을 받아서 주방의 거실 등 하나씩을 바꿔드리고요. 나머지 부분들을 또 바꿨더니 14년도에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14년도에는 지금 7월 달부터 태양광이, 미니 태양광이 저희 38% 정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5년도 상반기까지 되어 있는데요. 15년도에는 참 잘못한 게 많습니다. 아무리 메르스가 오고 했지만은 너무 무방비 상태로 마음이 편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에코마일리지 가입이나 태양광이 저희가 37%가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smart grid 사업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사업이 제가 이렇게 설치를 해보니까 어느 요일에 제가 또 전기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어떤 때 많이 쓰게 되면 대기 전력은 또 어떻게 세고 있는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가지고요. 앞으로 저희 아파트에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생각을 한 게 이걸 많이 홍보를 해서 우리 주민들이 평균적으로 어느 날 많이 계시는지 이 부분들을 제가 좀 살피고 설문지를 좀 돌려서 이 부분에 많이 돼 있는 날은 방송도 한번 하고요. 좀 이런 부분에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요 지금 저희들 요 상패같이 생긴 요게 하나하나 다 돈입니다. 돈으로 받아서 이렇게 하나씩 붙이니까 입주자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물어보실 적에 상당히 에너지 절약에 대해서 교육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강동구에서 태양광 6km를 저희들이 또 도움을 받았습니다. 향후 계획인데요. 음식물 퇴비 확대 이거를 좀 할 계획이고요. 더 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제가 해보니까 지적을 한번 받았던 부분이 저희가 주민 교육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겠나 요 부분을 받았었어요. 근데 제가 어렵게 생각했기 때문에 안 했는데 이번에 해보니까 주민 교육을 굉장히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주민들의 견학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강화를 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하면서 상당히 숙제를 한 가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메르스와 전기료 인하가 있었지만은 이런 일이 또 안 생기리라는 보장도 없고요. 만약에 올해 다른 일이 이렇게 생기면 어떻게 할까? 무방비 상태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본 결과 주민들이 집에 계시는 날 전기를 굉장히 많이 쓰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경고장을 엘리베이터에 벌써 붙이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자립마을로서 또 이렇게 많이 상을 절약하는 마을로서 하반기에 전기세가 너무 많이 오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시 수정을 하자 해서 이런 부분에서 관리소장님이나 저나 더 열심히 한번 해보면서 올해는 그 부분에서 빈 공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기 성내코오롱 아파트 전 2번 방문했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1년차 답지 않은 1년차 아파트가 이렇게 <laughs> 하셔가지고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저기 대표님이 아주 열정적이고 아주 뭐 환경 문제부터 시작해서 에너지 문제, 뭐 저기 꽃밭 가꾸는 문제, 무슨 경로당 수리 문제까지 이렇게 아파트 곳곳에 신경을 안 쓰시는 부분이 없으실 없이 그냥 부지런히 날마다 그 빈 시간은 다 그렇게 할애를 하시는 거를 제가 2번 가서 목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옆 아파트, 다른 동네 에너지 자립마을까지 무슨 행사했을 때 가서 도와주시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튼 앞으로의 계획에서도 말씀하셨듯이 아무튼 대표님은 너무너무 잘하시는데 그게 조금 더 입주민들에게 확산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리고 대표님을 도와줄 활동가들이 대여섯 명은 항상 있어서 그게 확산될 수 있도록 올해는 더 많이 노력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그 부분은 저희가 지금 하반기 사업을 하고 나니까 그런 그룹들이 형성이 되더라고요. 몇 분이서 아예 이제는 딱딱딱 돼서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오실 수 있는 분들이 그래서 이 찾아가는 게 상당히 좋은 부분이구나 싶고요. 아까 그 쓰레기장은 말씀을 안 드렸는데 공동체 사업입니다. 에너지 자립마을에서 한 게 아니고 근데 그 주민들의 아이디어 이런 관심 부분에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거기 넣었고요. 마을 공동체 사업이랑 저희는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